봉수가! 봉수가, 너 혈액형이 뭐야?
나? O형.
진짜? 의외네.
왜? 나 무슨 형 같은데?
인형. 난 인형의 기사. 아, 봉수야, 밥 먹었어? 오빠가 맛있는 거 사줄까?
아, 내가 뭐 좀 만들어 왔는데. 짠.
우와, 이거 네가 직접 만든 거야? 나를 위해서? 대박. 봉수가, 오빠 진짜 감동받았다. 아, 꿀맛. 자, 아우, 잘 먹네.
아. 아이씨.
죄송합니다. 괜찮아?
아, 괜찮아.
수아야, 너 방금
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시뱅?
얘 지 않아?
우리 봉숙이? 절대로 의심해서 나온 게 아니다. 아니라는 걸 증명하려고 나온 거다.
자,
공부 열심히 했어?
이거 타고 왔네?
설마 수아가 진짜 정발산 빠라바라밤?
네.
응, 괜찮네.
괜찮아?
응.
딴 것도 볼까? 이거는?
그건 좀 색이 튀지 않아?
그래?
응.
이거는?
괜찮네.
괜찮지?
응.
이걸로 해야겠다. 엄마 좋아하겠지?
그래, 괜찮을 거야. 너 골랐으니까 오빠 먼저 간다?
알았어.
아, 오늘 엄마 생일이니까 늦으면 안 돼.
알았어. 집에서 봐, 오빠.
하, 우리 봉숙이를 의심하다니. 진심으로 사과한다. I'm so sorry, but I love you.
예. 니네 오빠 벌써 갔냐? 갔어? 아, 까비. 니네 오빠 완전 레알 존맛 쩌는데.
야, 삼생.
아.
나 니네 오빠 좀 소개시켜줘.
어.
안 돼.
아씨, 왜? 어? 왜 안 돼? 그럼 고삐리, 그 고삐리 친구라도 소개시켜주든가.
야, 고삐리 친구 소개 안 시켜주면 내가 가서 네 실체 다 까발린다. 한봉숙이 아니라 한뻥숙이라고.
한구라.
아.
야, 너 인생 태계라고 싶냐? 니들이 아무리 질투해도 우리 민꿍이 나밖에 몰라.
아이, 고삐리 말고 고삐리 친구.
아, 다리 한 번만 나.
친구야, 친구. 그럼 니네 오빠.
가질 수 없이 모두 지나가 버린
이 시간에 웬일이야?
너와의 시간들.
나 보고 싶어서 온 거야? 나 금방 집에 들어가 봐야 되는데. 무슨 일 있어?
거짓말이지?
저기 사실은...
여기 있는 거 너 아니지? <laughs> 그치? 아니지?
아니, 나 맞아. 먼저 말 못해서 미안해. 근데...
다음에 얘기하자.
야, 강민구! 앉아라.
뭐?
앉으라고.